자, 계산문제 일일학습 11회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경제 기반 모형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손익분기점 이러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에 이렇게 돼 있다면은 이게 울산이 있다고 쳐볼게요. 자, 울산에 가면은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이 있는데 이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만 덜렁 있으려나요? 네, 천만에요. 자동차와 관련된 모든 산업들이 있죠. 이것들이 전부 다 총망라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네들끼리 붙어 있어야 원료라든가 이것도 공동으로 구매할 수 있고 시설도 좀 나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한 정보도 좀 교환하고 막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죠. 이게 집약적 산업이라 하는데 어쨌거나 이 지역에 이제 이게 본다면은 지역의 이제 구성을 보면 총 고용 인구가 예컨대 이건 예를 들은 겁니다. 정확한 인원 아니고 100만 명이라고 쳐볼게요. 100만 명. 근데 아무래도 자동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한 40만 명 정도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나머지 뭐 섬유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한 5만 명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관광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한 뭐 3만 명 정도 되고, 뭐 부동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2만 정도 되고, 이렇게 등등등 나머지 60만 정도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쳐볼게요. 요때 이 LQ라는 게 뭐냐면 location quotient 해갖고 이 자동차 산업의 LQ를 계산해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전체의 어떤 평균적인 어떤 그 산업 인구 비율에 비해서 이 지역의 전체적인 비율보다 더 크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지역에서는 주력이 되는 산업이다 해서 기반 산업이다 해줍니다. 예컨대 우리나라 전체의 자동차 산업의 인구 비율이 한 10% 정도 된다고 쳐볼게요. 근데 이 지역은 총 고용 인구가 100만 명인데 그 중에서 자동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40만이죠. 그래서 40%가 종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4죠. 1보다 크죠. 이런 산업을 이 지역에서는 기반 산업이다 혹은 주력 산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계산하면 됩니다. A 1번 보겠습니다. A 도시의 부동산업에 대한 입지계수를 구하시오. 이 표를 좀 볼 줄 아셔야 됩니다. 뭐 여기는 부동산업에 대한 LQ를 계산하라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요건 좀 잠깐 지우고 부동산업에 대한 LQ를 계산해라. 이거는 부동산업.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이 박스에 보니까 맨 왼쪽에 있는 박스가 바로 전국에 있는 인원 숫자입니다. 전국에 있는 수치인데, 자, 전국에 10,000명이 고용돼 있는데, 10,000명이 고용인구인데, 그 중에서 자, 이 전국적으로 부동산업에 종사한 사람 1,000명이라는 얘기죠. 1,000명이다. 근데 요 A 지역을 보겠습니다. A 도시는 1,000명 중에, 거기 볼 줄 아셔야 됩니다. A 도시는 총 1,000명이 종사하고 있죠. 1,000명이 종사하는데 그 중에서 부동산업에 종사한 사람은 200명이 종사하네요. 200명. 그러면 요거는 0.1, 요거 0.2니까 2가 되겠네요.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경제 기반, 자, 이거를 뭐라 하냐면 LQ다. 입지 계수 혹은 입지상 이렇게 합니다. 입지 계수, 입지상. 계산할 줄 아셔야 되고, 자, 자주 물어봅니다. 요거는. 자, 그리고 지금 하는 거는 자주는 안 물어보지만 그래도 한 두어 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계산할 줄 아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은 얘기인데 논리 자체가 만약에 요 지역의 자동차 산업의 인구가 10만 명 증가했다. 그러면 총 고용인구도 딱 10만 명이 증가하려나요? 그렇진 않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산업의 인구가 10만 명 증가하면 하다못해 뭐 편의점에도 하나 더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골프장도 하나 더 생기고 당구장도 하나 생길 거 아닙니까? 하다못해 중개업소도 하나 더 생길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까지 파생적으로 증가한다. 그런 얘기인데 도대체 어느 정도 증가할 것 같냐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냐면 요 지역을 보니까 자동차 산업의 인구는 40만인데 총 고용률 100만 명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반 산업의 인구에 비하여 총 고용 인구는 2.5배 많다는 얘기입니다. 2.5배. 그러면 만약에 자동차 산업의 인구가 10만 명 증가하면 총 고용 인구는 2.5배 증가해서 25만 정도 증가할 거 아니냐. 이렇게 계산한 것을 뭐라 한다고요? 경제 기반 승수 모형이라는 겁니다. 다시 계산해 볼게요. 자, 이 10만 명이 증가한다면 여기다가 2.5를 곱해갖고 얼마 정도예요? 25만 정도가 증가할 거 아니냐 그런 얘기죠. 이때 요 2.5를 뭐라 하냐면 경제 기반 승수다 해줍니다. 이 경제 기반 승수 어떻게 계산한 거라고요? 그래서 그 기반 산업의 인구분의 총 고용 인구 해준 거죠. 여기서 요거 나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이거 똑같은 논리로 자, 2번이 어떤 도시의 인구가 100만 명인데 그 중에 비기반 산업의 인구가 60만이다. 그러면 기반 산업의 인구는 40만이라는 얘기죠. 비기반 산업의 인구가 60만이라는 얘기는 나머지가 기반 산업은 40만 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요거 똑같이 계산할 수 있겠네요. 요걸 경제 기반 승수라고 하는데 경제 기반 승수는 어떻게 계산했다고요? 총 고용 인구 100만 명을 기반 산업의 인구로 나눈 거죠. 기반 산업의 인구가 40만이니까 이렇게 그럼 2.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2.5 이렇게 똑같이 계산하면 됩니다. 2.5에다가 만약에 이 기반 산업의 인구가 2만 명이 증가한다면 2만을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총 5만 정도가 증가할 거 아니냐. 이렇게 계산한 거를 경제 기반 승수 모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제 기반 승수 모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이번에는 뭘 좀 알아볼 거냐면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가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자, 여기가 이제 어떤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는 매년 순수익이 이것도 빼고 나면 한 1,000만 원씩 들어온다고 쳐볼게요. 1,000만 원. 여기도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그리고 5년이 지나면 지구상에서 이 토지는 없어진다고 쳐볼게요. 우리 투자론에서 공부한 것처럼 앞으로 들어올 돈을 요구 수익률로 이렇게 할인하게 되면 이렇게 이 부동산의 가치가 나옵니다. 이 토지가 A라는 토지가 있다면 이 토지에 뭐가 나온다고요? 투자 가치가 나오는 겁니다. 계산해 볼게요. 1,000만 원. 현재 가치는, 자, present value 현재 가치는 1,000만 원 곱하기 연금의 현가계수를 곱하면 되겠네요. 연금의 현가계수를 곱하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시점 가치가 나옵니다. 요구 수익률은 10%라고 가정해 볼게요. 10%. 요걸 공식을 집어넣어 볼게요. 1,000만 원 곱하기 연금의 현가계수는 공식 뭐 이게 자세히 암기할 필요는 없는데 0.1분의 1 빼기 1 플러스 0.1에 마이너스 5제곱 해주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요 윗부분, 요 부분은 요거는 요렇게 바꿔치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5제곱은 이렇게, 자, 1 플러스 0.5에 5제곱분의 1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토지가 진짜 5년 지나면 지구에서 없어지나요? 예, 아까는 5년 있다 지구에서 없어진다고 가정했는데, 자, 5년 지나면 또 다른 사람들 5년 동안 또 빌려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죽거들량요, 우리 아들이 또 계속 빌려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처분하지 않은 이상은 수익이 영원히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만 끄집어낼게요. 1 플러스 1 플러스 0.5는 1.5죠? 1.5 하니까 1.5에, 자, 다시 한번 쓸게요. 이 부분은 1.5에 5제곱분의 1이었는데 이게 점점 커지는 거 아닙니까? 5, 6, 7, 8, 9 커지더니 무한대로 커진 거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커지더니 어디까지 커진다고요? 무한대까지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1을 무한대로 나누면 0이 됩니다. 0으로 수렴한다 해줍니다. 그러면 1 빼기 0 하면 0이죠. 1 빼기 0 하면 죄송합니다. 1이죠. 그러다 보니까 곧바로 1,000만 원을 뭘로 나눴다고요? 0.1로 나눈 게 이 토지의 가치가 됩니다. 토지 가치. 이런 식으로 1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요구 수익률을 이자율이라고 가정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수도 예정지구에 있는 토지가 매년 2천만 원의 지대를 영원히 발생한다. 토지 같은 경우는 처분하지 않는다고 가정했을 때는 영원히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발생한다고 가정하자. 이자율이 10%에서 5%로 하락했을 때 이 토지의 가치는 어떻게 되냐, 뭐 그런 얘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자율을 요구수익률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자율이 10%일 때는 그때의 토지 가치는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 2천만 원씩 영원히 발생하니까, 자, 2천만 영원히 발생하니까 10%로 나누면 됩니다. 10%. 0.1로 나누면 되죠. 그러면 계산하면 2억이 될 겁니다. 2억. 이렇게 해서 2억.
근데 이자율이 5%, 10%, 5% 하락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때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자, 2천만 원 그대로인데 5%로 하락했다는 얘기죠? 5%. 그러면 0.05로 나누면 될 겁니다. 그러면 4억이 될 겁니다. 4억 이렇게. 그러니까 주어진 게 이자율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걸로 요구순위라고 간주해서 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한번 계산 문제 나온 적이 있는데, 상당히 이런 문제를 접근하지 않다 보니까, 예, 학생들이 많이 틀렸습니다. 이거 뭐 손익분기점을 파악해라, 뭐 그 얘기인데, 이때 이제 요거는 이제 회계에서 경영학과 중에 이제 회계학에서 나오는 그러한 어떤 그 관리회계 측면의 그러한 내용인데, 이 어떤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요. 붕어빵 장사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한 달에 예를 들어 손익분기점이 몇 개 정도를 팔아야 이익도 없고 손해도 없냐 그런 얘기죠. 요때 만약에 뭐라 할까요? 여기 내가 이 붕어를 한 마리 팔 때마다 100원씩 받는다고 쳐볼게요. 가격은 얼마라고요? 100원씩 받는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들어간 비용이 있을 텐데 하나 팔 때마다 뭐가 들어간다고요? 하나 팔 때마다 일단 밀가루 들어가고 앙꼬 들어가고 뭐 종이에서 싸서 주려면 그것도 들어가겠죠? 뭐 그런 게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거를 변동 비용이다 해줍니다. Variable cost라고 해서 이거는 자, 예를 들어 한 개 팔 때마다 60원씩 들어간다. 이거는 팔면 팔수록 늘어나는 거죠. 근데 이 붕어빵 장사 같은 거 하려면 아무 데서 하게 되면 그 장사가 안 되니까 보통 여기 그 버스 정류장 근처라든가 이런 데 그 가게 앞에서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그런 가게 앞에 같은 경우는 가게 주인들이 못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게 주인한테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10,000원 정도 이렇게 드린다고 하면 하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10,000원씩 드리는 거, 이거는 장사가 잘 되건 안 되건 꼬박꼬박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fixed cost라고 해서 이걸 고정 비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10,000원. 그래서 결국은 몇 마리 정도 팔아야 손익분기점이냐 그런 얘기인데, 자, 몇 마리를 Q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Q에다가 이제 100을 곱해야 되겠죠? 100원을 곱합. 요게 이제 매출액 아닙니까? 근데 이제 변동비도 들어가죠? 똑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한 마리 팔 때마다 60원씩 들어가죠? 여기다가 또 뭐요? 고정비는 항상 10,000원씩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Q를 이제 계산하는 겁니다. 예, 계산하면, 예, 이거는 매출액, 이건 비용 아닙니까? 이거는 변동비, 얘는요, 고정비. 이렇게 해서 Q를 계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2번 보시니까 A 부동산 회사는 50실의 임대주택을 운영하고 있는데 임대주택 운영에 소요되는 고정비용은 월 2천만 원이고 변동비용은 일실당 월 50만 원이랍니다. 다른 조건이 일정할 경우에 A 부동산 회사의 손익분기점이 되는 일실당 월 임대료는 공실은 없다고 가정하네요. 그러니까 50실이 전부 다 항상 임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50실. 여기다가 임대료 얼마를 받아야 자, 이 그 손익분기점이냐 그런 얘기인데, 이렇게 계산하는 게 뭐라고요? 매출액 아닙니까? 매출액. 그럼 여기다가 뭘 더해야 돼요? 요거하고 뭘 똑같이 해줘야 돼요? 비용이 똑같다는 얘기죠? 매출액과 비용이 똑같은 가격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비용은, 고정비용은 월 2천만 원 항상 똑같이 나가는 거죠. 장사 잘 되거나 안 되거나 항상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50실에다가 자, 곱하기 일실당 변동비는 얼마라고 했어요? 50만 원이라고 했죠? 50만 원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요거는 고정비, 얘는요 변동비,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요 가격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임대료 아마도 90만 원 나올 겁니다. 상당히 좀 까탈스러운 얘기인데 이게 이제 많이 익숙하지 않으면 풀기 상당히 힘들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정리하시고, 네, 끊었다가 상권과 관련돼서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